안녕하세요. 나도 만들자를 운영하고 있는 기픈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게시글에 이미지 및 동영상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였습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글을 작성할 때 링크를 추가하고 삭제하는 방법과 특수문자를 삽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로거 대시보드에서 글을 선택하고 글쓰기를 클릭하여 글쓰기 편집기를 엽니다. 그러면 글쓰기를 클릭하고 본문에 링크를 만들기 위한 문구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저는 무료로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정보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무료 이미지 링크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링크를 걸기 위해서 구글에서 무료 이미지 링크를 삽입하기 위한 주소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곳이 무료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인데요. 이곳에서 주소창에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C를 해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블로거로 다시 돌아와서 링크를 넣을 이 문구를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선택합니다. 그리고 편집기 메뉴에 있는 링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링크 수정창이 뜨는데요. 여기 웹주소 입력란에 방금 복사한 웹사이트 주소를 컨트롤 V를 해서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밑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무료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주소에 링크가 걸렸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무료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에 접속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만들어진 링크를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만들어진 링크 문구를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메뉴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변경을 눌러서 웹사이트 주소를 변경시킬 수 있고요. 삭제를 눌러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삭제해 보겠습니다. 네, 색이 변했죠? 이제는 다시 블로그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클릭할 수 없죠? 링크가 삭제됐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특수문자를 삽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특수문자를 삽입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곳에 특수문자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편집기 메뉴의 특수문자 삽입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특수문자 삽입창이 뜨는데요. 카테고리를 눌러서 최근 사용한 문자를 찾아볼 수도 있고요. 이 부분에서 필요한 카테고리를 찾아서 기호라든지 이모지, 이모지는 보니까 이모티콘을 말하는 것 같네요. 번호, 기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호를 선택하겠습니다. 현재 화살표로 되어 있고요. 점자를 눌러볼까요? 네, 점자도 삽입할 수 있고요. 이모티콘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모티콘이 나타나네요. 아무거나 한 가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선택하겠습니다. 네, 선택하면은 본문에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곳에 있는 X를 클릭해서 창을 닫습니다. 또 특수문자를 삽입하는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글을 작성하다 보면 참고 표시가 필요할 때가 있죠. 흔히 말해서 당구장 표시요. 그 특수문자를 마우스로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 하나 그리면은 검색 결과에 비슷한 게 검색 결과 창에 뜹니다. 또 하나를 그리면은 또 비슷한 게 나타납니다. 네, 나타났네요. 그래도 다 그리겠습니다. 네, 제가 원하는 것은 이 참고 표시입니다. 선택하면은 본문에 삽입이 됩니다. 그리고 X표를 클릭해서 창을 닫습니다. 이상으로 구글 블로그 게시글에 링크를 추가, 삭제하는 방법과 특수문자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게시글의 줄 간격, 즉 행 간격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